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캄보디아에 있고요. 어제 도착해서 오늘 이제 이틀째예요. 처음으로 아침을 맞이하는 건데 저는 잘 때까지 <laughs> 아침에 자고 조식 먹고 스파 갔다 와서 지금 방에 와서 씻었고요. 나가려고 하는데 동료들은 지금 수영을 하고 있고, 지금 제가 묵고 있는 호텔, 제가 지금 펜트하우스에 있거든요. 이 호텔에 레지던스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제 어카운트예요. 제가 관리하는 어카운트라서 이제 좀 이따가 총지배인님이랑 미팅이 있어서 이제 동료들은 제 같이 온 동료 2명은 이제 수영장에서 놀다가 외출을 할 거고요. 저보다 먼저. 그다음 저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 미팅을 하고 그다음 조인을 할 거라서 어쨌든 약간 비즈니스에도 적합하면서 하지만 오늘 카페 hopping을 할 건데 이제 카페 여러 군데 돌아다니는 거 거기에도 적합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하지만 일단은 제가 총체적인 난국인 게 이렇게 가방을 싸오기는 했는데 기초 제품을 잘 안 갖고 왔어요. 제가 실수로. 그래서 기초를 오늘 굉장히 부실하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. 바디샵 티트리 오일로 조금 얼굴 진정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많이 바르면 안 되고 홍조기가 있는 곳에 조금 이렇게 발라주는 식으로 하는데 따갑다. 다음은 비씨의 아쿠아 테르말. 제가 원래 쓰는 본품에 샘플로 딸려온 건데 지금 스킨도 없고 너무 없어요. 동료들 거 훔쳐서 쓰기도 그래서 그냥 캄보디아는 제가 처음 왔거든요. 그래서 처음 오긴 했지만 그렇게 멀게 느껴지진 않았어요. 왜냐면은 제가 일 때문에 자주 전화를 하고, 그러니까 전화를 하기 위해서 제가 나라에 대해서 나름 조사를 하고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막 멀게 느껴지지 않고 되게 친숙했어요. 이 지금 뾰루지가 크게 나가지고 금방 마사지를 여기 레지던스에 있는 곳에서 받았거든요. 악력이라고 하죠. 손의 힘? 이런 건 좋으신데 이렇게 사람이 어디가 주로 피로해지는지 이런 거를 잘 파악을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. 그렇지만 어떡하겠어요. 항상 만족스러울 수는 없으니까 그냥 여기가 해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선크림을 왕대빵 만한 거를 챙겨왔어요. 얘는 라로쉐포셰의 선크림이고 되게 유명한데 저는 무조건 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엑스라지로 샀어요. 캄보디아는 길이 확실히 정리가 잘 되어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비포장 도로인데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조금 개발도상국의 느낌이 어쩔 수 없이 나기는 하는데 이렇게 카페나 이런 곳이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 카페가 만약에 싱가포르나 한국에 있었으면 엄청나게 잘 됐겠다. 이렇게 이걸 많이 바르면 오늘 피부가 엄청 오일리해질 것 같은 느낌이 나서 이거 살짝 도포만. 그래서 오가다가 되게 프랑스 느낌이 나는 예쁜 카페도 어제 봤었고 그 외에 지나가면서 여기 괜찮은데 하는 카페들을 꽤 많이 봤었어요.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 컨실러를 하겠습니다. 저 컨실러 나스 써요. 이거 거의 다 써서 또 다른 컨실러 이걸 거의 파운데이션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파운데이션 이렇게 좀 나온 거 있었으면 좋겠다. 저 참고로 스펀지 보관대도 갖고 왔어요. 얘를 요렇게 하는 거를 <laughs> 어쨌든 얘를 지금 물을 묻혀야 되거든요. 이제 저의 최애 파운데이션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5.5, 저는 5.5 제일 아마 다크한 걸 거예요. 쓰겠습니다. 피부는 잘 된 것 같아요. 완성! 이제 색조를 살짝, 아주 살짝 해주기 전에 일단 눈썹 결을 정리를 해주고, 저는 눈썹 안 그려요. 저는 남의 눈썹에 한 번도 신경을 안 써봤는데 여자들이 눈썹 많이 그리잖아요. 저는 그릴 이유가 없거든요. 저는 오히려 정리를 해줘야 돼서. 이 팔레트 정말 사놓고 쓰지 않는 이 팔레트를 어떻게 해볼까 하고 갖고 왔는데, 먼저 파우더를 올려줘야 돼. 노세범을 저는 씁니다. 뭔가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는 느낌이네.
뭔가 괜찮아? 잘 모르겠는데 괜찮아요. 나름 한 대 두들겨 맞은 것 같긴 하지만 나름 그윽하게 두들겨 맞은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하고, 나름 나쁘지 않게 됐거든요? 제가 보기엔. 근데 그렇게 잘 된 것도 아니라서 여기서 멈춰야 될 것 같아요. 또 이 파우더 브러쉬는 또 갖고 왔어요. 저는 약간 남들의 활동을 보면서 인생의 교훈을 자꾸 도출해내려는 <laughs> 습관이 있거든요. 방탄소년단의 랩몬스터가 있잖아요. 근데 랩몬스터가 원래 문제적 남자 TVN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되게 나와서 거기서 이름을 알리고, 지금은 블락비의 박경이 대체를 했지만, 보면서 저는 처음에 왜 나가지? 오히려 저런 TVN 간판 프로그램에 계속 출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저게 쉽게 갈 수 있는 자리도 아니고 이렇게 생각했는데, 약간 팀의 퍼포먼스? 팀의 그런 활동에 집중을 한 거잖아요, 그분이. 랩몬스터 씨가. 근데 이렇게 잘 됐잖아요. 보니까 안무를 이미 짜고 그걸로 수십 번 공연을 했더라도 큰 무대에 오르기 전에는 방탄소년단 다시 한번 그냥 점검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춤을 많이 추면, 전 잘 모르지만 춤을 많이 추면 이게 자기만의 스타일이 또 붙어갖고 안무라도 이게 흐트러진다고 자기들 딴에는 이렇게 약간 피아노 조율하듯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면은 그런 프로그램을 출연하는 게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루를 잡아먹으니까, 그러니까 모두 다 가질 수 없고, 그러니까 항상 사람은 선택의 기로에 놓이는데, 이제 결국 어떤 선택을 하든 자기한테 최선의 선택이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게 이제 그 사람의 몫이긴 하지만, 또 역시나 선택을 할 때 좀 이렇게 잘하는 것도 중요하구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죠. 립스틱은 오늘은 디올 립글로우를 먼저 한번 쭉 발라주고, 발색이 약해서 뭔가 포인트가 안 나요. 그래서 저는 요 세라핀 보타니칼스라는 요 비건 립스틱이 있거든요. 저 이렇게 브러쉬로 괜찮지 않나요? 벌써 화장 다 한 것 같은데? 저는 이렇게 해서 준비를 끝냈고요. 이제 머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